우리나라 이 토종 물고기라고 하는데 이게 동사리라고 하는데 꾸구리라고도 하고 뚝지라고도 하고도 멍텅구리라고도 지역적으로 여러 가지 방언이 있습니다. 일단은 동사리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밤에 먹이 활동을 하고 있고 낮에는 모래바닥이나 돌 밑에서 숨어 있다가 시간을 보내고 밤 되면 먹이 활동을 활발하게 하는데 주로 이 밤에는 물가에서 가만히 있다가 작은 물고기들이 움직이고 이럴 때에서 순간적으로 움직여서 작은 물고기를 잡고 먹이 사냥을 하는 동사리라는 물고기입니다. 요즘에는 이 동사리를 많은 사람들이 잡아서 집에서 관상용으로 많이 키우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나라 깨끗한 물에서 사는 물고기고요. 밤에 거기 야행성으로 먹이 활동을 하는 동사리라는 물고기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